안녕하세요. 잔돈사냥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재무제표 구성에 대한 설명입니다. 저의 채널의 주요 목표는 투자자 입장에서 재무제표를 보는 눈을 기르는 것이 주요한 목표이지만 그 전에 간단하게 재무제표에 대한 설명 이후에 분석을 들어가는 것이 좋다고 판단하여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재무제표의 뜻은 기업의 재무상태를 구성하는 자산, 부채, 자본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회계장표를 일컫습니다. 재무제표의 정의만 듣고 지레 겁먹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재무제표의 구성 요소를 하나씩 배워가면 재무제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감이 잡히실 겁니다. 아래에 있는 두 사진은 우리가 앞으로 공시된 재무제표를 볼 사이트입니다. 한국거래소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이니 자료들의 신뢰도는 아주 높다고 할 수 있죠. 위 사이트는 검색창에 디에이알티, 다트라고 치면 나옵니다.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우리가 관심 있어 하고 네이버 검색창에 검색을 하면 나오는 코스피, KOSDAQ 주식의 재무제표는 모두 볼 수가 있습니다. 차후에 개별 기업 재무제표를 볼 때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재무제표는 크게 다섯 가지로 구성됩니다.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그리고 주석입니다. 여기서 앞으로 우리는 앞에 세 개, 즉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를 위주로 살펴볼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그 세 지표가 기업의 사-, 현재 상태를 파악하는 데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본, 자본 변동표와 주석을 아예 살펴보지 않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에서 발견한 특이점이나 구체적으로 확인해야 될 사항은 주석 또는 기업에 직접 문의하여 확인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상태표의 정의는 특정 시점, 현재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 부채, 자본의 잔액에 대한 정보를 보고하는 보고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회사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돈입니다. 돈이 있어야 임대료도 내고 직원들도 뽑고 기계 장치도 살 수 있겠죠. 근데 돈을 끌어오는 방법은 생각해보면 크게 두 가지뿐입니다. 그 회사를 운영할 투자자들이 본인의 호주머니에 있는 돈을 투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을 자본이라고 하고요. 근데 자본으로, 즉 자기 돈으로는 투자 금액이 부족해서 은행과 같은 기관에서 돈을 빌리는 것을 우리는 부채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오른쪽 부분에 쓰여 있는 부채와 자본은 우리가 회사를 운영하기 위해 어디서 얼마만큼 돈을 끌고 왔는지 표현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돈이 생겼으면 기계도 사고 종업원도 고용하고 건물도 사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돈으로 투자한 유무형의 자산이 왼쪽에 표현이 됩니다. 즉, 그 돈으로 무엇에 투자하고 있느냐를 보여주신, 보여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돼지갈비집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A씨는 퇴직을 하고 잔돈 사냥꾼 고깃집을 차리기로 했는데 총 십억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근데 수중에 있는 돈은 오억 정도 됩니다. 즉 자본이 오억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남은 오억은 은행에서 빌리기로 했다고 합시다. 다시 말해 자본은 본인이 갖고 있는 돈을 말하고 부채는 은행 같은 곳에서 빌려온 돈, 그리고 자산은 그 본인이 갖고 있는 돈과 은행에서 빌려온 돈으로 어떻게 실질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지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자산 계정을 살펴보면 토지도 있을 테고요. 고기를 팔아야 하니 냉동고에 있는 고기, 즉 재고자산도 있을 것입니다. 정리하면 부채와 자본 항목에 있는 건 돈을 조달하는 방법을 적어 놓으신 거고, 자산 항목에 있는 것은 그 조달한 돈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표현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고깃집을 운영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고기를 팔아서 이익을 남겨야겠죠. 근데 우리는 재무상태표만을 가지고 얼마의 이익을 남겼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투자한 돈이 실제 어떻게 운용되고 있는지만 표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잔돈사냥꾼의 경우처럼 수익은 재무제표의 손익계산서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손익은 손해와 이익의 줄임말로서 고깃집을 운영하면서 수익에서 비용을 뺀 순이익 또는 이익이라고 말하는데 그 이익이 얼마가 났는지를 보여주는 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수익에는 영업수익, 그리고 영업외 수익, 비용에는 영업비용, 영업외 비용, 법인세 비용 등이 있고, 마지막에는 이익은 매출총이익, 영업이익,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순이익, 그리고 당기순이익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 비용, 이익을 여러 형태로 표시하는 이유는 이해관계자에 따라 원하는 정보가 상이하기 때문입니다. 잔돈 사냥꾼 고깃집에서 고기를 팔아서 번 이익의 천만 원은 영업이익으로 표시가 되겠지만, 발렛 주차를 해서 번 이익이 있다고 치면 그것은 영업이익이 아닌 영업외 수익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손익계산서는 이렇게 여러 항목으로 잘게 해서 표현한다는 사실만 일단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현금흐름표를 살펴보기 전에 구독자분들 중에서 아니 손익계산서 봤으면 기업 재무상태 다 나온 거 아닌가? 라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무상태표에서는 특정 시점에 고깃집의 재무상태를 표현한 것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손익계산서는 실제 현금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잔돈 사냥꾼 고깃집에 근처 기업에서 회식을 하러 왔다고 합시다. 회식값이 삼백만 원이 나왔다고 하네요. 근데 그 기업에서 돈은 다음 달 말쯤에 줘도 괜찮겠냐고 합니다. 워낙 단골이고 또 지속적으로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고깃집 사장님은 흔쾌히 알겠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실제 고깃집 입장에서는 삼백만 원이 들어오지 않았지만 삼백만 원이 들어올 것이라고 현실성 있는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회계적으로 표현할 때는 매출채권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현금 흐름표에서는 실제 들어오고 나간 돈만을 카운트합니다. 즉, 고깃집에서 아직 받지 않은 삼백만 원은 현금 흐름으로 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실제 삼백만 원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현금 흐름표를 보시면 크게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활동 현금 흐름, 재무활동 현금 흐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영업활동의, 영업활동 현금 흐름의 예는 고객이 고깃집에서 고기를 먹고 금액을 지불하여 사장님 통장에 들어오는 돈을 얘기합니다. 당연히 플러스가 좋은 것이겠죠. 그리고 투자활동은 그 영업에서 받은 돈 중에서 고기 집기류를 더 사거나 주차 공간을 확장한다거나 종업원을 더 고용하는 등 투자활동에 관련된 현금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투자활동은 돈이 나가야지 회사가 지속적으로 투자한다는 뜻이 되므로 투자활동 현금 흐름은 마이너스인 것이 기업의 어, 재무 상태가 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무활동 현금 흐름은 아까 서두에서 말한 은행에서 빌린 돈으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잔돈사냥꾼 고깃집에서 오억의 돈을 빌렸으니 그것에 대해 이자로 다달이 얼마씩을 갚아가야 할 것입니다. 돈을 갚는다는 것은 고깃집 사장 입장에서는 돈이 나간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현금 흐름의 경우에서는 마이너스로 표시가 될 것입니다. 재무활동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가 된다는 것은 본인들이 영업활동을 통해서 벌어들인 금액을 지속적으로 부채나 빚을 갚아간다는 뜻이므로 마이너스의 현금 흐름이 더 기업의, 기업의 상태가 좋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처음에 재무제표의 정의는 서두에서 뭐라고 제가 말했을까요? 재무제표의 뜻은 기업의 재무 상태를 구성하는 자산, 부채, 자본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회계장표를 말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재무제표에 대한 뜻이 훨씬 더 마음속에 와닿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재무제표 관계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맨 처음에 언급했던 것과 같이 재무제표는 크게 다섯 가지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오른쪽 상단에 손익계산서를 본다면 수익이 칠백이 나고 비용이 육백오십이 난 경우에 이익은 오십이 남아있겠죠. 그 이익은 재무상태표에 있는 자본 항목의 이익잉여금에 오백으로 표시된, 오십 원으로 표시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현금흐름표를 살펴보시면요. 좌측 상단에 있습니다. 영업활동, 투자활동, 재무활동을 통해서 기말 현금이 사십이 남아있다면 이 돈은 재무상태표의 자산에 있는 현금에 표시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석의 경우에는 우리가 부채를 빌리거나 혹은 가지고 있는 현금을 실제 땅에 묻어두진 않겠죠. 현금의 경우는 은행에 넣어서 예금 이자를 받고 있고, 빌린 돈의 경우에서는 뭐 이자의 삼 퍼센트로 돈을 갚아 나가고 있다고 하고, 자본금 같은 경우는 누가 주주인지를 표현하는 상세한 부분을, 상세한 내용을 주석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본 변동표에서는 재무상태표에 있는 자본 항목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증감을 해왔는지를 표현해 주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